오늘은 김치밥을 할 거예요. 한다 한다 그러고 안 했었는데 오늘은 삼겹살도 있고 김치도 맛있게 잘 익었고 그렇기 때문에 할 거예요. 먼저 이거는 삼겹살을 준비했어요. 압력솥이에요. 압력솥에다가 먼저 삼겹살을 깔아요. 이렇게 삼겹살을 깔고 그리고 불린 쌀을 올려요. 그리고 김치를 먼저 넣습니다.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되겠네요. 물을 조금만. 김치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밥이 어느 정도 잘 돼요. 게다가 쌀도 불려놓은 쌀이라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다 쳤어요. 이따가 봐요. 아, 냄새가 돼지 비계하고 김치하고 막 합쳐지는 향기가 나요. 냄새는 되게 좋아요. 압력솥 할 때 가끔 탄내가 살짝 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재빨리 딱 꺼주면 돼요. 그러면은 조금 하늘의 뜻으로 봐야 돼요. 그때는 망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고. 잘 끓고 있어요. 김치밥에는 양념간장이 제일 중요해요. 먼저 파를 잘게 썰은 게 있어요. 설탕, 간장, 참기름 많이 넣어야 돼. 그래야지 맛있어요. 마늘을 조금 넣어야 되겠네요. 마늘 요만큼, 간장을 더 넣고, 간장을 많이 먹게 돼요. 고기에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안 돼 있고, 그리고 김치하고 간장하고 궁합이 되게 잘 맞아요. 되게 맛있어요.
한번 서리 한번 더 좀 뒤집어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뜸을 들여주면 돼요. 이렇게 뜸이 다 들여진 김치밥이에요. 이제 이거 밥그릇에 풀면 돼요. 간장, 노각무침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간장을 비벼서 김치하고 고기하고 이렇게 퍼서 먹으면 식사 맛있게 하세요.